명품을 진짜 많이 사고 모으는 걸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사다 보니까 백화점은 가격이 너무너무 비싸고 국내 온라인 병행 수입은 제품도 별로 없고 이미 철지난 제품들도 많고 해외 직구를 이용해보자니 결제도 어렵고 구매하는 동안 배송도 너무너무 길고 그리고 구매하고 마음에 안 들면 교환 반품도 너무 어려웠거든요. 유럽에 직접 여행을 갈 때마다 하나씩 명품을 모으는 재미가 있었는데 이걸 온라인으로 옮겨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명품 온라인 부티크 발란의 대표 최영록입니다. 발란은 2017년 8월에 런칭해서 첫 달에 2천만 원 정도의 매출 발생으로 시작을 했었고요. 매월 30% 성장해서 현재는 월 매출 30억, MAU 80만을 바라보고 있는 서비스로 성장했습니다. 온라인으로 옮기자라는 생각을 갖고 쉬운 생각으로 창업을 했었는데 그 온라인으로 옮기는 게 정말 어렵더라고요. 가장 첫 번째 해결해야 되는 문제가 팔 아이템을 어디서 소싱을 해야 되느냐, 그게 첫 번째 해결 과제였습니다. 명품을 팔고 싶은데 아무도 저한테 팔 상품을 줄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티크들이 명품 시장의 큰 손이라는 걸 이제 알아낸 다음에 이메일 보내고 전화해보는 것밖에 방법이 없었는데 이메일과 전화로는 도저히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직접 부티크들을 검색해서 찾아가 봤었거든요. 그래서 한 달 동안 매일매일 400km씩 10,000km를 차를 렌트해가면서 직접 찾아갔었거든요. 실제로 찾아간 부티크들은 100개 이상이 됐었는데 직접 찾아가니까 그냥 문정박당에 당하긴 일쑤고 저랑 얘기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편의점에서만 계속 끼니를 해결했던 것 같아요. 피자나 스테이크 같은 걸 먹은 게 아니라 항상 빠니니를 많이 먹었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음식이 빠니니입니다. <laughs> 한두 업체를 먼저 뚫어보자 라는 목표로 시작을 했었는데 그들이 건강에 상당히 관심이 많다는 포인트를 잡고 나서 한국의 특산물인 홍삼과 한국 전통 주류를 사가서 그들을 찾아갔었습니다. 그 선물을 했던 게 효과가 있었던지 한두 업체씩 저의 얘기를 들어주기 시작했습니다. 관계가 이어지다 보니까 제안서를 한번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됐었고, 그래 한번 어디 해봐, 시험을 해보더라고요. 제품을 하나 두 개 팔아보니까 그들이 점점 매출이 나면서 저희한테 동료 부티크들을 소개해주기 시작했습니다. 100개 이상의 부티크들과 계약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가장 크게 했던 실수는 린 스타트업을 무시했던 거였어요. MVP를 빨리 출시해놓고 고객이 원하는 것들부터 빠르게 개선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때는 2달 동안 200장짜리 슬라이드로 된 기획서를 만들고 8개월간의 개발 과정을 거쳐서 결국에는 웹사이트를 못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1년 동안 제품을 출시하지 못했던 게 제일 끔찍했었고, 카페24의 솔루션을 구매해서 스킨을 입히고 한 달 만에 제품을 출시했었습니다. 저희가 기획한 거에 대비해서는 형편없는 솔루션이었는데 첫 달부터 그 상품이 있으니까 바로 매출이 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1년 동안 그런 허비했던 시간들이 지금도 가장 후회로 남습니다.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거는 매일매일 상품을 등록했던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구찌 원피스 같은 키워드들을 저희가 가장 빠르게 선점을 했었고요. 원피스라는 키워드를 네이버에서 저희가 상위 노출을 시키려면 10,000원 이상의 비용을 지출을 해야 되는데 반해 구찌 원피스는 클릭당 300원 정도밖에 하지 않거든요. 핵심 카테고리 키워드를 빠르게 선점하는 게 성장의 비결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온라인 명품 쇼핑에서도 경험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고객들이 명품 매장에 갈 때도 상품 정보가 어떤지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 옷이 저한테 어울릴까요? 지금 유행에는 어떤 제품일까요? 이런 것들을 물어보잖아요. 온라인에서는 그런 정보는 안 주고 반품 교환은 언제 되는지, 배송은 언제 되는지 정형화된 질문에만 대답해주는 CS 기계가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오프라인 매장에서 personal shopper 서비스를 받는 것처럼 사람이 직접 응대할 수 있는 느낌을 주는 personal shopper 팀을 구축하고 싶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희 사이트에 이제 방문하시는 고객들의 구매 전환율은 한 1%대가 될까 말까 하는데, 실제 personal shopper 서비스, 채팅 서비스를 이제 경험을 하셨을 때는 구매 전환율 30% 이상 올라가거든요. 30배나 높은 구매 전환율을 갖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일화가 있는데, 어떤 고객이 이제 채널톡으로 문의를 주셨어요. 백화점에서 주로 물건을 사는데 백화점에 이 제품이 없는데 나는 발란에서만 이 제품을 찾았다. 근데 난 니네가 어떤 회사인지도 모르겠고 정품인지도 모르겠고 이걸 샀을 때 나한테 어울리는지도 모르겠다 라고 문의를 주신 거예요. 반신반의 하시면서. 근데 저희 personal shopper 팀이 정말 상세한 이제 응대를 해드렸더니 온라인 응대에서 이런 걸 전혀 기대를 하지 못했었는데 저희가 이런 personal shopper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니까 저희의 팬이 됐고 그 고객분이 구매하신 연간 구매액이 5천만 원이 넘습니다. 고객들이 고급 레스토랑에서 비싼 음식을 먹으러 가는 이유가 그 음식만을 위해서 이제 가는 게 아니라 그곳에서 어떤 걸 경험하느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 식당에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객이 무엇을 샀는지 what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샀는지 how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이 구매를 하시기 전에 가장 먼저 검색하시는 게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이잖아요. 요새 어떤 게 핫하고 이 제품은 꼭 사야 돼, 이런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명품 리뷰 유튜버로 한번 활약할 것도 생각해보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